시험을 좋아할 사람은 많이 없을 겁니다. 우리는 학교 다닐 때 시험을 많이 치루었죠. 중간고사, 기말고사, 또 모의고사까지 계속해서 시험을 쳤습니다. 왜 이렇게 선생님들이 학생들에게 시험을 치르게 할까요? 시험을 준비하는 학생들은 얼마나 그것이 스트레스가 되는지요. 그러나 학생들이 시험을 치룰 때 자신의 실력이 평가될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때까지 선생님에게 배웠던 것들을 얼마나 잘 배웠는지 평가할 수 있는 것이지요. 만약 시험이 없다면 학생들이 선생님에게 무엇을 어떻게 배웠는지, 바르게 배웠는지 잘 알 수 없을 겁니다. 그리고 자신이 어떤 위치에 있는지 실력 평가도 되지 않는 것이죠. 그렇기에 우리는 시험을 자주 쳐야 합니다. 누가복음 4장 1절 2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 요단강에서 돌아오사 광야에서 40일 동안 성령에게 이끌리시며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시더라. 이 모든 날에 아무것도 잡수시지 아니하시니 날수가 다하매 주리신지라. 아멘. 예수님이 마귀로부터 시험을 당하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때의 시험은 유혹을 당하는 것이죠. 우리 또한 신앙생활을 하면서 이러한 유혹들과 시험을 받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사실 시험을 치른다라는 것은 지긋지긋하죠. 시험을 당할 때 좋아서 반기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시험을 받을 때 즐길 필요는 없지만 그렇다고 시험을 당할 때 시험 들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의 실력이 정말 어떠한지가 드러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 평소에 쌓아왔던 나의 신앙의 실력이 우리들에게 다가오는 시험들을 통하여서 진짜 신앙인지 아닌지가 평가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할 때 시험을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것보다는 내가 당한 시험 속에서 그 시험을 잘 극복해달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사실 시험을 잘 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시험을 자주 치는 사람이 시험을 잘 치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마다 예수님도 마귀에서 시험을 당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하물며 우리에게는 마귀가 더 많이 유혹하고 넘어뜨리고 쓰러뜨리기 위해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유혹과 시험을 하겠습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예수님께서 마귀의 시험을 통과하신 그 극복의 비밀은 예수님께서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고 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평소에 얼마나 많이 말씀을 암송하고 묵상했으면 이렇게 시험을 당할 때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 시험을 극복해 나갈 수 있었겠습니까? 첫 번째 시험을 받은 예수님께서 신명기의 말씀을 인용하시면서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떡으로만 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 양식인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하루하루를 살아가야지 시도 때도 없이 찾아오는 시험을 우리는 극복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단의 시험은 정말 집요합니다. 약점을 공격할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시험을 합니다. 첫 번째 시험을 통과하자 두 번째 시험으로, 세 번째 시험으로 예수님을 집요하게 공격합니다. 이 시험이 끝난 후에도 오늘 말씀 13절을 보니까 마귀가 얼마동안 떠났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얼마동안 떠났다라는 것은 조금 후에 또 시험하러 오겠다라는 말이 내포되어져 있죠. 그만큼 사단 마귀는 집요하게 유혹하고 시험을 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 시험이 우리들에게 다가올지 모르기에 평소에 예수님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고 또 읽고 묵상하고 또 실천하며 말씀의 실력을 우리가 키워나가야 합니다. 그리고 나서 사탄이 우리들을 시험하러 찾아왔을 때 우리의 진짜 말씀의 실력, 신앙의 실력을 드러낼 수 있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2022년 한 해 동안 얼마나 많은 시험이 우리를 괴롭힐지는 모르겠지만 이 시험을 통하여서 우리의 신앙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복된 신앙생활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